김은아님 모시겠습니다. 자, 수마클. 아, 네. 우리 수마클 이른 아침에 먼 길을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오늘 각오 한 말씀.
최선을 다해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 이용근 그 선배님이 잘 뛰신다고 추천을 해주셨는데, 어, 수마클을 홍보 한 말씀 해주실까요?
어, 저희 수마클에는 서브 쓰리 이상으로 잘 뛰시는 분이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까지도 어, 젊은 사람들보다 훨씬 더 잘 뛰는데, 그래서 어, 오늘, 아, 오늘이 아니고 <laughs> 수마클 회원분들은 주말마다 항상 모여서 훈련을 하시는데 다들 똘똘 뭉쳐가지고 서로를 이해가면서 참 훈련을 열심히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수마클에 가입한 지는 그닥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이용근님을 믿고 어, 항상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수마클 하면 우리나라 마라톤 어, 클럽 중에 명문 클럽이죠. 자, 오늘 멋진 레이스 최선을 다하십시오. 자, 수마클 화이팅 한번 할까요? 수마클 화이팅!
수마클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오창호수, 네, 어서 오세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지금 어, 다시 수원 마라톤 클럽의 김은아 선수가 약간 떨어졌다가 다시 일 등의 김저목 선수를 바짝 어, 붙었죠? 네, 좋습니다. 우리 어, 수원 마라톤 클럽은 우리나라의 명문 클럽이죠. 많은 회원들이 있고 또 서로 어, 협조, 협동을 아주 잘 하는 그런 수원 마라톤 클럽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보면 이 등의 김은아 선수가 자세라든지 어, 표정이 여유가 좀 있어요. 어, 김조목 선수와 김은아 선수가 후반에 어, 엎치락뒤치락 하지 않을까 그런 어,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네, 자, 지금 일, 이 등은 자, 지금 어, 수원마라톤 클럽의 김은아 선수가 계속 이 등으로 달리다가 살짝 지금 선두로 쳤어요. 어, 이 등의 김조목 선수가 선두로 나가다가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간격이 벌어지고 있네요. 자, 이렇게 되면 쉽지 않아요. 김조목 선수가 수원 마라톤 클럽의 그 김은아 선수가 치고 나갈 때 바짝 붙어줬다면 어, 후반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거리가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순위가 일찍 정해졌다고 볼 수 있어요. 김조목 선수가 후반에 계속 선두를 지켰죠. 자, 그리고 김은아 선수가 이 등으로 계속 따라 뛰다가 어, 후반에 어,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어요. 이 등 선수를 어, 간격을 많이 떨어뜨리고 있네요. 자, 이렇게 되면 거의 순위가 정해진 것 같습니다. 자, 대단하네요. 역시 수원 마라톤 클럽에 어, 우리 아마추어에 잘 뛰는 선수들이 참 많네요.
자, 수원 마라톤 클럽의 김은아 선수가 자, 이제, 어, 한 바퀴 남겨놨죠? 자, 라스트 한 바퀴입니까? 네. 자, 일 분 삼십오 초까지 땡겼어요. 자, 열한 바퀴, 어, 째를 일 분 삼십오 초. 김은아 선수 아주 대단하네요. 어, 우리 그 수원 마라톤 클럽의 이용문 선수가 추천해 줄 만하네요. 자, 오늘 우리 김은아 선수가 이 등으로 계속 달리다가 두 바퀴 남겨놓고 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등하고 간격을 많이 벌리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어, 일 분 삼십오 초까지, 어, 열한 바퀴 반째, 어, 한 바퀴를 일 분 삼십오 초까지 기록을 땡겼어요. 어, 사실 이 정도 실력이면 초반에 미리 치고 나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도 미리 치고 나가지 않고 계속 뒤따라 뛰다가 아주 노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수원 마라톤 클럽의 김은아 선수. 자, 이 등의 김조목 선수도 마지막 페이스를 올리네요. 네, 이제 이백 미터 남았으니까 마지막 페이스 올리겠죠? 어, 김조목 선수도 페이스가 빠르네요. 자, 그러나 이미 간격이 많이 벌어져 있어요. 어, 이미 김은아 선수가, 어, 후반에 페이스를 올리면서 이 등 주자 간격을 많이 벌리고 있고요. 역시 김조목 선수도, 어, 간격을, 어, 벌어졌지만 마지막 페이스를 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멋진 모습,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자, 우리 김양란 선수도 잘 달려주고 있죠. 자, 그리고 삼 등의, 어, 이윤아 선수, 논산마라톤 클럽의 이윤아 선수 잘 달려주고 있습니다. 자, 수원마라톤 클럽의 김은아 선수. 자, 여러분 레이스 어떻게 보셨는지요? 자, 어, 오늘 일 등한 선수, 자, 수원 마라톤 클럽 우리 수마클의 일 등한 선수, 자, 우승 소감 한마디 듣겠습니다. 오늘 축하합니다. 네, 오늘 어땠어요?
안녕하세요. 수원 마라톤 클럽의 <laughs> 김은아입니다. 아, 뿌듯했습니다. 처음으로 일 등을 했습니다.
그 계속 이 등으로 달렸었는데, 어, 초반에 좀 선두로 치고 나가고 싶은 생각이 없었어요?
네. 엄청 많았어요. 처음에 저는 처음과 끝이 똑같은데 처음에 좀 많이 천천히 달려서 그래서 나중에 치고 나오긴 했는데 그게 좀 아쉬워요. 처음에 빨리 못 달린 게.
하지만 노련한 레이스였어요. 어, 천천히 달리다가 후반에 페이스를 상당히, 어, 높였는데, 어, 오늘 자신의 그 생각했던 기록은 나온 것 같아요?
아, 조금 늦었는데 제 목표는 십구 초, 아니 십구 분 오십팔 초였습니다.
음.
<laughs>
이십 분 안쪽으로 한번 내심 달려보려고 이렇게 목표를 정했었는데, 어, 약간 늦었지만, 그렇지만 오늘, 어, 운동장 트랙에서 이 정도면 도로에서는 분-, 분명히 십구 분 때는 충분히 달리실 것 같아요.
아, 십구 분대로 달려본 적은 없습니다. 아직까지.
아, 그러시군요. 자, 오늘 달리는 뭐, 어, 신발 뭐 불편한 거 없었어요? 오늘 막, 어, 여기서 막 신었잖아요. 오자마자. 뭐 불편함이 없으셨나요, 혹시?
어, 그런 건 전혀 없었고요. 신발이 너무 가벼워서, 어, 신발도 한몫하는 것 같았고, 근데 살짝 발에 좀 땀이 나긴 했는데 어, 전혀 다른 것은 신발이 뭐, 무- 장비를 장착했다는 느낌이 든다면 이 신발은 그런 느낌은 없어요.
네네. 자, 오늘 어, 우승한 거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멋진 모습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마클 화이팅 한번 할까요?
수원 마라톤 클럽 화이팅!
네, 화이팅합니다.